무사히 늑대를 피한 아기돼지. 하지만 끈질긴 늑대를 피해만 다닐 수 없었다. 신비의 마법을 찾아가기로 한다. 아, 드디어 마법의 우물에 도착했다. 제게 마법의 힘을 주세요. 그때 간절한 기도를 들은 우물 할아버지가 나타났다. 안녕하신가? 내 기주를 맞추면 소원을 들어주겠다. 세상에서 가장 가난한 임금은 꿀꿀! 정답! 최저임금! 딩동댕. 역시 똑똑하구나. 이 물약이 내 소원을 들어줄 게다. 옛다 받아라. 그럼 난 이만 안녕. 그래, 이제 됐어. 물약을 먹어보자. 느낌이 이상해. 힘이 솟는 것 같아. 이야! <laughs> 이제 늑대 두렵지 않아. 한번 와보시지.